안녕하십니까, 테너 조용갑입니다. 네, 보이스트롯 국민들의 엄청난 관심과 이슈를 낳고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장장 네 시간 동안 방영이 됐는데요. 많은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그 동시간대에 가장 높은 시청률과 엠비엔의 이 시청률도 갱신을 하면서 최고의 관심을 갖고 막을 내렸는데요. 여기에는 어, 스토리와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다 아시죠? 일 등은 바로 박세욱 씨를 이 이십 년 무명 생활을 뒤집고 어, 현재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두 번째 이 등을 한 바로 우리 김다현 양. 어, 정말 노래를 잘했는데 이 일 절하고 이 절 중간에 어머니에게 에, 어머니 사랑합니다 라면서 울먹거리기 시작하더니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감정에 복받쳐 이 절을 힘들게 이어갔는데요. 눈물을 흘리는데 바로 이 눈물이 일억짜리의 눈물이었습니다. 네, 정말 안타깝기도 하면서 그 이 노래를 들었던 모든 국민들은 같은 마음이었을 것 같은데요. 모두가 다 울게 되는 짠하고 안타까움과 그 다음에 감동에, 이 비록 일 등은 못했지만 최고 일 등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멋있는 공연과 감동을 선사한 김다현과 모든 열 명의 트롯 결승 진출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그러면 박빙의 대결이 있었는데요. 어, 예상의 순위를 뛰어넘고 서로 엉키고 설키면서 이 순위가 뒤바뀌기 시작했는데요. 이것은 바로 특별한 미션 때문인데요. 바로 예, 듀엣 미션이었습니다. 여기서 많이 좌우했던 것이 어떤 상대와 함께 듀엣을 하느냐에 따라서 점수의 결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노래했는지 우리 순서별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순서로 연기자 출신이죠. 네, 첫 번째 순서로 우리 박광현 씨가 노래를 했습니다. 박광현 씨는 어, 오승근 씨 내 나이가 어때서 라는 이 노래를 하게 됩니다. 노래도 두 분이 굉장히 무난하게 잘했죠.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
원로 가수와 함께 내 나이가 어때서 예, 예, 오승근 씨의 곡을 함께 노래를 했습니다. 예, 오승근 씨의 그 어, 선배로서 심사위원들이 대접을 함으로써 많은 점수를 얻게 됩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하면서 어, 저는 어, 이익을 봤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개인 미션에서는 간대요 글쎄라는 곡을 불렀는데 굉장히 생각보다 꺾기에 중점이 됐던 그가 제가 전 방송에 이렇게 어, 평을 해놨습니다. 박광현 씨는 꺾기 말고 진심으로 한을 가지고 노래를 하면 훨씬 더 트로트의 맛이 산다라고 평을 했는데요. 제 평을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이 감정을 표현하고 꺾기도 물론 하면서 한을 부어넣으니까 엄청나게 실력자로 바뀌었고
사람 되려고 간대요 글쎄, 남의 사람 되려고 간대요 글쎄.
모든 심사위원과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상황이 전개됐고 높은 점수를 받게 됐습니다. 박상훈 씨가 두 번째로 노래를 했는데요. 이 박상훈 씨는 듀엣 미션을 누구를 초대했냐? 바로 테이 씨라는 이 가수인데요. 이 테이 씨는 오페라 스타, 이 시즌 일에서도 노래를 했고 실력자이고 노래도 워낙 잘하는데 비슷한 어, 스타일의 또 거기에서 가장 잘하는 사람을 어, 불러서 듀엣을 했는데요. 이 말하는 대로라는 곡을 불렀습니다. 근데 이 테이 씨가 워낙 여유와 또 소리가 너무 좋고 감정 표현하는 게 너무 뛰어나서 오히려 어, 박상우 씨와 비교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박상우 씨는 테이 씨를 부르는 게 마이너스 점수를 받게 됩니다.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
아니나 다를까 높은 점수를 받지를 못했고요. 그 다음에 개인 미션에서는 애가타라는 곡을 불렀고요. 굉장히 잘 불렀고 정말 감정적으로 잘 표현을 했지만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방송상에 어떤 문제가 실제상으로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 박자가 늦게 들어갔다는 멘트들이 나오게 되면서 또 많은 점수를 받지 못하게 되면서 십 위권으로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 제가 보기에는 이 개인 미션 곡에서는 굉장히 애가타라는 곡은 훌륭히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좀 더 높은 점수를 받아야 되는데 그 점수의 그 제도에 약간 문제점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거기에 또 엄청나게 낮, 낮게 점수를 준 사람 때문에 에, 꼴등으로 떨어지게 되고요.
잘하는 사람은 굉장히 높게 점수를 줘도 만점을 줄 수 없기 때문에 일, 많이 차이 나봤자 이 점에서 오 점 정도 차이 나는데 어, 삼십 점 정도가 차이 날, 날 정도로 낮게 줘버리면서 십 위로 다운이 됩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움이 있었고요. 그리고 슬리피라는 이 가수는요, 어, 래퍼죠. 어, 많은 관심을 받았고 또 랩트롯의 이 창시자다, 뭐 이 창시자라기보다는 어, 접목시킨 최초의 사람이다 이, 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고요. 이 슬리피 씨는 바로 딘딘이라는 친구가 나와서 같이 함께 래퍼의 진정
노래 아리랑 고개 넘겨서 림피야 꽃길만 걷자.
어, 보여줬지만 에, 소리 자체의 노래에는 강원도 아리랑의 노래를 불렀는데요. 그, 특별하게 주는 강, 강렬함이 없어서 많은 점수를 받지 못했고 무난했고요. 그 다음에 어, 최진사 때 셋째 딸 개인 미션에서도 보면 어, 전체적으로 소리가 똑같고 에, 뭐 변화가 없어서 많이 않았고 높은 점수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황민우 씨, 황민우 씨는 우리 김수찬 씨를 초대했죠. 그래서 강남스타일이라는 듀엣곡을 불렀는데요. 이 춤 댄스를 했지만 워낙 옛날 음악이다 보니 지금 현재의 그 국민들의 그 리듬과 문화와 이런 거에서는 약간 거리감이 있지 않았나. 왜냐하면 너무 세계적으로 나간 곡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시대를 따라오지는 못했다. 예, 미치지 못하는, 그리고 식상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그렇지만 약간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그리고 개인 미션에서도 너는 내 남자라는 곡을 불러서 춤과 댄스를 연결해서 또 높은 점수를 받았고,
너는 내 여자.
그래서 지금까지 확 일, 일 위 순으로 올라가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놀랬고요. 춤의 실력은 뛰어나지만 노래 실력은 약간 어, 부족해서 주는 게 많지 않았었는데 에, 이 춤과 이 퍼포먼스를 통해서 굉장히 하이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일 위를 달리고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문희경 씨가 나옵니다. 이 문희경 씨는 배우 출신으로 예전에 이 대중가요제에서도 우승할 정도로 어, 노래 실력이 있었지만 배우로 활동했고, 그러면서 다시 제이의 꿈을 도전하는 도전의 아이콘, 나이가 들어도 예, 도전할 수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새로운 장르, 어, 빠른 곡과 댄스곡을 부르면서 이 그의 파트너 에일리라는 어, 발성적으로 최고의 발성을 가지고 있는 디바 에일리가 오게 되면서 보여줄게라는 곡을 부르게 됩니다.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
그러면서 또 엄청난 어, 에일리의 그 어, 보컬리즈와 그 매력적인 소리와 어, 이렇게 시원한 문희경 씨의 소리가 합쳐지면서 그 다음에 리듬감과 댄스 이런 춤까지 춰가면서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나 때문에 울지 않을래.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
어떻게 나이가 먹었는데 저렇게 춤과 이 리듬을 잘 탈 수 있나라는 극찬을 받게 되면서 좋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개인 미션에서도 신, 신사랑 고개라는 미아리 고개에 누워있는 어, 포즈를 시작하면서 색다르게
미아리 눈물고개
그리고 편안하게 노래를 하는 게 아니고 몸을 어, 거의 눕다시피 하면서 많이 춤을 추고 어, 움직이면서 노래를 했는데도
나에게 돌아올 생각 꿈에도 하지 마라.
소리에 흔들림이 없이 굉장히 노래를 잘해서 또한 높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상위권에 또 올라가게 되죠. 네, 여기까지 굉장히 이 엎치락 뒤치락 서로 정말 어, 노래를 잘 못했는데 이 상대 누구를 부르느냐에 따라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굉장히 재밌는 상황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흥미진진했고 황민우 씨가 확 뒤집으면서 분위기는 그렇게 실력은 뛰어나지 않았지만 일 위로 올라가면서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이 프로그램 전체가 약간 흥미를 잘 이끌어갔다라고 어, 보여주게 되고요. 저도 결과가 이건 도대체 알 수 없다. 이걸 노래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 상황 분위기에 따라서 확확 바뀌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더 강한 긴장이 계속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의 추대엽 씨가 나오게 되죠. 추대엽 씨는 듀엣 상대로 바로 육중완 씨가 나왔어요. 그때 기타를 들고 김광석 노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김광석 노래할, 노래하고 이 추대엽 씨 목소리하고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 곡 선택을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을 딱 가졌고, 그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추대엽 씨가 영혼이 깨끗하고 순수한 어, 영혼인, 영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소리 자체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깨끗하면서 맑으면서 어, 뭔가 양념이 많지를 않아요.
그러면서 깨끗하게 흘러나오는데 에, 김광석 씨 노래와 너무 기타와 하모니가 너무 잘 불러줘. 우리 육중완 씨가 옆에서 맑은 소리를 또 냈으면 어, 서로 어울리질 않았을 텐데 어두운 소리를 내주고 어, 밑에 베이스 역할을 쫙 하면서 예, 우리 추대엽 씨가 소리가 더 잘 살아나도록 꽃이 피도록 너무 어, 멋있게 이게 조화를 이뤄주면서
너무 아픈 사랑을
어, 쉽게 얘기하면 그 뒷배경도 그렇게 됐거든요. 어두운 까만 부분, 까만 색깔을 육중완 씨가 내주고 별이 중간에 막 빛나는 이 별 모양의 소리를 이 추대엽 씨가 내줬어요. 그러니까 소리가 너무 멋있었고 소리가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어, 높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예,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어, 청중단까지 엄청나게 높은 점수를 받으면서 듀엣 미션에서는 또 가장 높은 점수를 받게 되죠. 그렇지만 아, 추대엽 씨의 여기에 한계성이라고 보는데요. 바로 개인 미션에 가서는 트로트하고 잘 어울리지 않는 또 태진아 씨 곡을 했는데요. 제가 어, 전번에 방, 방송한 예, 설명해 놓은 부분도 있, 있지만 울면서 그 다음에 강약이 없으면서 너무
아닌걸 이제 와서
똑같은 소리로 발성으로 어, 모든 노래를 쭉 끌고 간다. 그래서 지루하면서 어, 뭔가 매력 포인트가 없다라고 했는데 또 이번에도 약간 우는 스타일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소리로 노래를 하면서 어, 굉장히 낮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어떡해요, 이미 사랑해버린 걸
그리고 홍경민 씨, 네, 예선 때 준결승에서 일 위를 차지한 이 홍경민 씨는 기본적인 발성에 어, 기본 실력이 있고 어, 스타일 자체가 노래하는 스타일이 약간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굉장한 어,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에, 여기에 이제 지원 사격을 했던 어, 차태현 씨,
나만 홀로 서 있네.
복면을 쓰고 나타나서 예전에 에, 자기 노래를 불렀어요. 차태현 씨가 이미 트로트 노래를 이미 곡을 냈더라고요. 이 곡이 바로 이 차선 다리라는 곡인데요. 이 곡을 어, 물론 홍경민 씨도 노래를 잘했지만 이 차태현 씨도 노래 실력자더라고요. 굉장히 실력으로 고음이
쓸 거라
생각만 하고 있어.
홍경민 씨는 고음에서 열리지 않고 답답한 면이 있는데 이 차태현 씨는 거기에 시원함까지 더해져서
그대를 바라보며
많은 플러스 점수를 받았고요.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청중단 높은 점수를 받게 되면서 순위가 또 뒤바뀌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듀엣의 점수를 받았고요. 두 번째 개인 미션에서는 빈지게를 불렀고 빈지게도 어, 스타일로 무난하게 그리고 노래를 잘 했죠. 그리고요, 어, 다음에는 박세욱 씨가 나왔어요. 박세욱 씨 일 위 후보였죠. 박세욱 씨는 저 꽃 속에 찬란한 빛이라는 그, 그런 곡을 부르게 되는데요. 저는 박세욱 씨가 듀엣 미션에서 선택을 너무 잘했다. 김용림 씨를 선택을 했는데요. 선택을 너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성이 다르고 만약에 남성의 잘하는 사람의 트롯 가수와 함께 듀엣을 했다면 어, 점수가 마이너스가 됐을 텐데 김용림 씨와 함께 노래를 했는데 저 꽃 속에 찬란한 빛이라는 노래를 굉장히 오래된 곡을 불렀지만 이 곡에서 어, 정말 저는 엄청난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김용림 씨 때문인데요. 이 소리 자체가 성악가들에게만 느껴지는 그 소리의 감동이 있거든요.
찬란한 태양이 빛나는 거리,
어, 트로트 가수나 다른 가수들은 저 많이 이렇게 소리를 가지고 감동을 받는 건 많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은 워낙 이 소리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고 소리에 대해서 세계적인 소리들을 많이 듣기 때문에 이런 대중 가수들은 마이크를 통해서 나오는 이런 발성적인 여러 가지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소리에 대한 어떤
꽃피는 마음에 열리는 꿈길,
소리 자체에서 감동이 없는데 어, 처음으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랑의 기쁨이 샘솟는 곳에
소름이라고 그러죠. 소가 오름, 소름, 소름이 돋는 그런 받을 정도로 굉장히 이 소리와 발성들이 열려 있으면서 소리가 싹 뻗어나오는데 그러면서 엄청나게 놀랬고 어, 또 아마 저의 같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어, 감동을 선물해 준 김용림 씨와 두 분의 듀엣 어, 정말 감동을 받았고요. 그러면서 엄청나게 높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예, 개인 미션으로는 추억으로 가는 당신 정말 열창을 했죠. 어, 박세욱 씨가 어, 자기의 인생의 삶을 이 마지막 기회를 애절하게 정말 간절하게 불러내면서 어, 노래를 너무 잘함으로써 또 좋은 점수를 받게 되고 듀엣에서도 높은 점수 일 위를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조문근 씨는 어, 듀엣 어, 고음을 서로 주고받는 어, 그런 이 진주 씨를 초대해서 최고의 삼 옥타브, 뭐 팔 옥타브 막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그런 그 최고의 소리와 소리 대결을 이렇게 같이 붙여놨는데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호중단들은 처음 우리 실제로 조문근 씨의 이 소리를 듣고 감동을 받아서 높은 점수를 주게 되고요. 그러면서 듀엣 미션도 높은 점수를 받게 되고, 어, 가라지라는 이 나훈아 씨 곡을 부르면서 또 매력을 느껴서 아마 높은 점수를 주지 않았나. 그래서 삼 위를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김, 김다현 양이 이제 열 번째로 등장을 합니다. 그 듀엣 미션은 흥미롭게 더원 씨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 더원 씨는 제가 오페라 스타에도 인연이 있습니다. 더원 씨는 오페라 스타에서 제가 어, 레슨을 하면서 오페라적으로 이렇게 소리를 내라. 몸이 워낙 좋잖아요. 이 몸통이. 그래서 오페라 가수 최고의 드라마틱 최고의 소리를, 소리가 나와서 저, 제가 깜짝 놀란 어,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도 발성적으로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가성 쪽에 이쪽으로 하이 고음, 높은 고음을 내는 가수로 예, 유명하죠. 그래서 워낙 이 김다현 양과 함께 이게 어울릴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최고의 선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이 진성과 과성의 이 진가를 보여주는 그런 명백한 그런 모습이 나왔다고 보여지는데요. 김다현 양의 그 진성에서 속에서 쏟아져 나오는 이 소리와 그 이 가성적으로 나오고 김다현 양의 그 시원한 목소리가 호흡으로 이렇게 딱 깔아주니까 멋있게 매력적으로 쫙 뻗어 나오는데, 더원 씨를 선택한 게 너무 잘했다. 왜냐하면 더원 씨가 이렇게 포근하게 깔아주고 이 화려하게 쫙 레이저처럼 쏟아져 나오는
아프고 아파요.
김다현 양 씨의 소리가 너무 매력적이어서 여기서도 사랑아 사랑하는데 이 사랑이 너무 돋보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감정도 묻어나오고 어, 이런 표현들이 너무너무 좋아서 이 다현 양을 너무 잘 불렀죠. 예, 사랑아 더원 씨의 곡 선택도 너무 잘했고, 그래서 어, 높은 점수를 받게 되면서 이 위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 그러면서 이 세 번째 이제 탑 쓰리에 올라가게 되고, 어, 이 탑 쓰리에서 한 곡씩을 더 미션을 불렸죠. 조문근 씨는, 조문근 씨는 홍시를 무난하게 잘 불렀고요. 이미 조문근 씨는 삼 위 안에 드는 거에 대해서도 어, 행복해하는 그런 감정들을 볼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 삼 위 안에 들었다는 게 너무 감동하는 것 같았고요. 어, 김다현 씨 금잔디 엄마의 노래, 노래를 불렀는데, 아, 정말 너무 엄마의 그 초반에도 인터뷰가 그렇게 나왔어요. 엄마 저번 때 엄마한테 화내서 미안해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이미 그때부터 이미 엄마에 대한 미안한 마음이 있었겠죠. 그리고 이제 엄마의 노래를 부르니까 더욱더 이
따라 눈물이 납니다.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복받쳤겠죠. 그래서 엄마를 굉장히 사랑하고 있다 이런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생각을 들고, 그러게 되면서 일 절은 잘했어요. 너무 잘했는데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
중간에 이제 간주 이어지는데 멘트를 던지, 던집니다. 엄마 사랑해요. 끝까지 효도할게요 하면서
다 있고요. 꼭 효도하는 딸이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라는 마지막 멘트를 던지는데 울먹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얼굴 인상이 바뀌어지는데 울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화면이죠. 이 화면이 바로 울기 시작하면서 눈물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그걸 참고 노래를 해야
어떤 작은 아이가
되는데 워낙 복받치다 보니까 음정이 흔들리기까지 하면서 많이 울었죠.
나이를 먹었죠.
이 눈물은 정말 일억의 눈물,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눈물, 또 일억의 눈물, 일억의 상금을 놓친 눈물이 됐고, 또 그 안타까움을 줬고, 아, 짠한 마음을 줬고,
세상살이 힘들어
자식과 이 부모와 모든 이 가족을 생각하는 그런 최고의 따뜻한 마음을 줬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 너무 감동했고, 마지막 어떤 다른 노래보다 최고의 감동의 노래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싶은 엄마의 노래.
그래서 우리 모든 국민들의 마음에는 일 위지만, 일 위는 우리 박세욱 씨가 했죠. 이 오래오래 살아주세요 어머니 곡을 불렀는데요. 너무 노래도 정말 진정성 있게 감동적으로 열창을 했고 최고의 노래를 했죠. 그래서 이 등을 차지했고 이 등은 정말 김다현 씨가 있지만 어, 너무나 감동적인 무대를 어, 줬다, 국민들에게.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그래서 어, 이 보이스트롯 어, 큰 기대를 하지 않았고 다른 방송 프로그램 별로 볼 게 없어서 또 이 프로그램을 보게 됐고, 그리고 해설할 정도로 그 정도의 큰 이슈는 아니어서 안 했지만 준결승전부터 예, 최고의 가수와 또 이슈가 나왔고 김다현 양 또 다른 사람들도 관심이 가게 됐고 또 해설 방송까지 하게 됐는데요. 이 하게 되면서 마지막 결승에는 어, 저에게도 그렇고 모든 사람에게 큰 선물을 안겨준 모든 어, 시민들에게 너무 감사를 드리고 수고 많이 하셨고요. 또 다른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음악과 관련된 모든 프로그램과 이슈가 있거나 알고 싶은 내용들이 있으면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또 해설을 해드리고 또 서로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